You're my always, you're my forever, you're my reality. You're my sunshine, you're my best times, you're my anomaly.
신랑 이용희 군과 신부 박소영 양이 백년해로 하면서 불악을 같이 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
Choose you in a hundred lifetimes. I choose you in a hundred worlds.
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히 선포합니다.
I'd find you, and I'd say I do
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신랑 아버지 이상도.
for the rest of my life. With all that I have, I do. And I will. When the sky is falling, I promise you I'm all in, no turning back. And every day, every moment, every breath you take, I choose you.
소영아, 너가 처음 축사를 부탁했을 때 어떤 말을 어떻게 해야 기억에 남을 만한 축사가 될 수 있을까 많이 고민을 했어. 근데 막상 뭔가 멋진 말들을 생각해내려니 우리랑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서 최대한 담백하게 준비했어. 철없던 고등학교 시절 나 다리 다쳤을 때 급식실 계단 올라가기 힘들다고 몰래 엘리베이터 같이 타주고 또 수업 시간에 같이 떠들어줘서 나 혼자 혼나지 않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. 서로 의지하면서 잘 살길 바래. 원래 예쁘다는 말 잘 안 하지만 너네 오늘 예쁘고 멋있다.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너의 친구 상민이가. 감사합니다.
몸 건강하게 열심히 잘 살면 된다.
사위, 딸 행복하게 잘 살고 항상 건강하고 항상 웃으면서 그러고서 살길 바래. 사랑해.
소영아, 이제 용이는 네 거야. 반품 안 돼. 에이에스 네가 고쳤어라.
행복하고 이쁜 사랑 나누길 바래.
소영아, 고생 많았고 결혼식 축하하고 이제 결혼식 끝났어. 마음 편히 잘 갖고 음, 지금처럼 해온 것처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서로 알콩달콩 예쁘게 잘 살길 바래. 그래, 사랑해 아들, 딸, 용이, 소영아, 너무너무 사랑해. 고마워. 하나, 둘, 셋. 사랑해.
결혼 축하하고 행복하게 살아.
용이 형 결혼 축하하고 우리 중에서 제일 먼저 갔는데 아 진짜 형 오늘 결혼식 하는 거 보니까 진짜 형수님한테 진짜 잘해야겠더라. 아무튼 뭐 결혼 축하하고 다음에 같이 밥 한 끼 먹자. 형 결혼 축하해.
시작. 용이 형 축하해. 사랑해.
And I'll say I do for the rest of my life. With all that I have, I do. And I will. When the sky is falling, I promise you I'm all in, no turning back. And every day, every moment, and every breath you take, I choose you.